수도 있고 말을 말을 지금 막 하시는데 그 말을 다 책임지셔야 될 거예요.
그건 무슨 명예훼손이에요, 지금. 에? 책임질게요, 그러면.
말을 이렇게 함부로 하시냐고. 왜 소리 질러요?
아니, 소리 지르는 게 평화협정이라는 게 뭐냐고, 평화협정이. 어? 평화협정이 북한에서 하자는 거야, 북한에서. 미군 철수시키자는 거 아니야, 지금. 당신들 지금 미군 철수하자는 거나 지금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당신들 지금 여기서 차라리 북한 핵을 갖다 없애자는 그거 서명 받아봐.
아저씨 마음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들이요, 어?
아저씨,
어디서 지금 이런 쓸데없는 서명들을 지금, 이 미친 사람들이 가만보니까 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는 아저씨도 모르잖아요.
어? 어떤 마음으로 하는데요?
근데 아저씨 마음대로 그렇게 생각했다간 나중에 그걸 알고 싶으면 개인적으로 오세요.
평화협정 뜻이 뭐예요? 아니, 평화협정이 뭐냐고, 평화협정이. 아니, 평화협정이 뭐냐고.
개인적으로 오시라고.
그 평화협정이 뭐냐고. 말을 해봐. 평화협정 뜻을 얘기해봐. 아. 지금 대한민국이 전시요, 전쟁 중이야? 아니면 지금 전쟁이 끝난 거야? 에? 왜 지금 이, 이런, 이, 밥들 먹고 할 일 없으면 집에 가세요, 그냥. 가시는 게 잘못된 거 바로 잡아줘야지.
아저씨는 지금 어디에서 나오셨냐고.
어? 아니, 그럼 평화협정 뜻이 뭡니까?
이게 아저씨가 나왔냐고.
뭐 하자는 거야? 평화협정이 뭐야?
갑시다.
어? 평화협정이 뭐냐고? 아니, 진짜 여기 북한 아들 찬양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어? 북한의 김정은이가 십 년 사이에 평화협정을 하자 그랬어. 어? 왜 김정은이 시킨 대로 하고 있어, 다? 어? 왜 다 도망을 가? 어? 평화 뭐, 뭐, 어디서 왔다고?